성령 충만하십시오. 예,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예, 오늘은 아름다운 흘림이 주는 축복, 아름다운 흘림이 주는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인생 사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싹쓸이 하면서 사는 방법이 있고, 예, 흘리면서 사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세상은 이렇게 싹쓸이하고 살라 그러죠. 그래서 알뜰하게 절약하며 살라. 이건 세상의 원리고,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압도적인 축복과 은혜를 받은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흘러 넘치면은 이게 나누게 되잖아요. 근데 흘러 넘치기 이전에도 성경은 먼저 우리에게 흘리면서 살라, 아름다운 흘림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레위기 19장 9절 10절 읽어드리면, 너희가 너희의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 너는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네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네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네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 율법을 요약하면 두 가지라 그랬죠. 하나는 가난한 자가 없게 하라, 이게 사랑이고요. 또 하나는 억울한 자가 없게 하라, 이게 공의입니다. 십자가로 만난 거죠. 그래서 율법이 뭐냐라고 보면 두 부류 중에 하나예요. 이렇게 가난한 자들이 없게 하는 것 중에 오늘 이 내용이에요. 그죠? 이렇게 흘리고 가라는 거예요. 아름다운 흘림. 그 다음에 억울한 자가 없게 하라. 그래서 교회에서도 지나치게 억울한 사람이 있으면 안 돼요. 뭐 체질적으로 억울한 사람 있죠. 사는 게 억울한 사람. 그런 거 할 수 없지만 이렇게 진짜 이게 피눈물 나게 만드는 일도 절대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걸 잠깐 풀어주는 거예요. 억울함을 풀어주는 거. 그것이 교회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사실을 가난한 자가 없게 하는 것은 이건 사실 어려운 문제도 아니거든요. 이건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아름다운 흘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에도 전통적으로 이런 것이 있었어요. 까치밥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감나무가 있으면요, 그 밑에 있는 것은 따가지고 뭐 홍시 만들어 먹고 그러지만, 그다음 가면 어디죠? 김천 가면은 그 감나무 되게 많거든요. 감 많이 파는데 거기 홍시 만들어 먹는 것도 있지만 맨 꼭대기는 몇 개 남겨두더라고요. 이유가 뭐냐 하면은 까치들이나 또 다른 새들이 겨울에 추위와 배고픔 속에 어려움을 당하잖아요. 새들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꼭대기에 있는 거 한 몇 개는 남겨두더라고요. 저 왜 남겨둡니까? 물어보면은 까치밥이에요. 그래요. 까치밥 먹는 건 아니겠지만 까치밥이라고 얘기하는 이렇게 흘려두는 습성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율법으로 이게 곡식을 살 때 이게 소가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코너 돌 때 이렇게 끝이 말끔하게 안 되잖아요. 놔두라는 거야, 귀퉁이는. 이렇게 돌아갈 때 놔두라. 그러면 가난한 사람들이 와서 먹고 객이 와서 먹고 어려운 사람들이 먹게 될 것이다. 그때 하나님께서 축복과 은혜를 부어주신다. 이게 성경의 접근이라는 것입니다. 또 우리 민족이 했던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 봄이 되면은요, 그 벌레들이 막 나오잖아요. 그죠? 벌레들이 막 나와서 살아야 되는데 그때는 짚신을 신을 때도 이렇게 느슨하게 신었대요.
쿠션이 있게. 왜 그러냐면 짚신을 너무 단단히 묶으면 밟으면 죽잖아요. 근데 짚신을 느슨하게 주면 짚신에 쿠션이 생기게. 그래서 혹시라도 벌레를 밟더라도 죽지 않도록. 우리 조상들이 되게 배려가 있었죠. 그게 정이고 그게 사랑이고 그게 사실 여유라는 것입니다. 그래도 까치발 정신 또는 봄에는 짚신을 느슨하게 맸던 그 정신, 그거 놓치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옛날에 그 금이간 항아리 이야기 했죠. 옛날에는 이게 물도 수도물이 안 나와서 물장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물을 이렇게 막대기로 해서 앞에 하나 뒤에 하나 이렇게 메고 다녔는데, 옛날에는 뭐 드럼통 같은 게 없으니까 항아리로 메고 다녔어요. 근데 한쪽에 있는 오른쪽이라고 합시다. 오른쪽에 있는 항아리가 금이 갔어요. 그래서 주인이 물을 담아가지고 집으로 돌아오면 한쪽은 꽉 차 있는데 한쪽은 반밖에 안 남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항아리가 너무너무 미안해가지고 주인에게 그랬대죠. 나 같은 거 갖다 버리라고. 그죠? 이렇게 금이 가가지고 주인 일만 시키고 이게 남은 게 별로 없어가지고 미안해서 견딜 수가 없다고. 그때 주인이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가 지나왔던 자리를 한번 보라고. 금이 안 간 온전한 항아리가 있는 곳에는 아무런 생명도 자라지 않는데 네 금이 간 항아리 네가 지나왔던 곳을 보면 물이 떨어지니까 거기서 꽃이 피고 풀이 자라고 생명이 충만하지 않냐. 나는 너의 그 약한 모습, 부족한 모습을 사랑한다. 이게 복음으로서 우리에게 되게 중요한 거죠. 우리 할머니가 저한테 맨날 친할머니가 해줬던 얘기 중에 하나인데 우리 아마 전래 동한 것 같아요. 그죠? 금이 간 항아리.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인생도 하나님께서 완전한 사람을 부른 게 아니라 금이 간 항아리 같은 존재를 부르시잖아요. 그래서 이게 잠깐 흘리고 다녀요. 근데 그게 오히려 더 강하게 만드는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송나라 때 이야기 하나 해줄까요? 송나라 때 보면은 거기에 그 소식이라는 사람이 있거든요. 소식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대지약우라는 말을 썼어요. 대지, 큰 지혜는 약우, 어리석음과 같다. 그런 뜻이에요. 그죠? 큰 지혜는 어리석음과 같다. 그 내용이 뭐냐면 다람쥐 이야기예요. 그 다람쥐가 되게 미련하대요. 다람쥐의 특기는 뭐냐? 다람쥐의 은사는 뭐냐 하면은 도토리를 캐는 거예요. 도토리를 잘 모으잖아요. 근데 도토리를 혼자 다 못 먹으니까 이걸 묻어두고 저축을 하는 거죠. 나중에 먹으려고. 근데 표시를 해놔야 될 거 아니에요. 다람쥐 보면 하늘을 쳐다보죠. 하늘을 쳐다보고 이 자리구나 라고 하면서 묻는다는 거예요. 근데 하늘을 보면 뭐를 기준으로 하겠어요? 구름으로. 아, 구름 밑에 있는 거야. 근데 구름은 움직이잖아요. 안 그래요? 그래서 어리석음을 표현하는 거예요. 이 다람쥐가 되게 어리석다는 거예요. 구름 쳐다보고 거기 묻는다는 거예요. 찾아요? 못 찾아요? 영원히 못 찾아요.
그런데 이게 역설적인 메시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다람쥐의 그 어리석음 때문에 도토리를 캘 수 없는 무능한 짐승들이 죽지 않고 산대요. 그죠? 그래서 큰 지혜는 소식이라는 사람의 그 대문호예요. 송나라 때 문호 소식이 얘기했어요. 적어도 다람쥐 같은 모습을 갖는 게 진짜 지혜라고. 약삭빠르게 해가지고 어디 묻어놓은지 잘 알고 절대로 흘리지 않는 인생이 잘 사는 게 아니고, 이렇게 어리석은 사람, 다람쥐 같은 미련한 다람쥐 같은 어리석음 있는 사람 밑에 사람들이 모이기도 하고, 또 그게 진정한 지혜가 된다. 저 성경의 정신하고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도 이런 모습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신앙적 어리석음이 있어요. 이게 이제 흘리는 거예요. 신앙적 어리석음. 왜 그렇죠? 우리에게는 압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흘리고 다녀도 돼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때는 남 돕기도 하고, 그죠? 세워주기도 하고 좀 그런 거죠. 적자생존이라는 말 갖고 워드 플레이 하죠. 적자생존. 원래 뜻이 뭐죠? 강한 자가 살아남는다. 이게 1차적인 의미. 또는 메모해야 살아남는다. 적자. 적자. 메모해야 살아남는다. 적자. 근데 세 번째 의미를 둔다 그러면 오늘 본문을 놓고 본다 그러면은 적자 볼 줄 아는 사람이 승리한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적자 볼 줄 아는 사람이에요. 왜? 하나님의 압도적인 능력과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전교인 수련회인데 이렇게 다 모여가지고 오늘도 흑자 인생 되지 마시고요. 적자 봐야 돼요. 흘려야 돼요. 그죠? 이것저것 막 흘리고 다녀야 돼요. 그래야 넉넉함이 있고 풍성함이 있는 거예요. 그죠? 잘 챙기는 것만 되는 게 아니죠. 예를 들어서 저기 바깥에 뭐 먹을 것이 이렇게 쌓여있다 그러면은 그 아줌마들 절대 그러지 말아요. 다 챙겨가지고 일주일 먹을 거 다 챙겨가면 안 되죠. 그건 그리스도인이 아니죠. 그건 딴 종교, 그죠? 근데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분명히 집어가도 될 것 같은데 항상 남아있잖아요. 그죠? 남아있는 이유가 뭐죠? 바보라서 그런 게 아니고 그게 배려에 모퉁이 남겨두듯이 누군가 필요한 사람 가져가겠지. 그런 거죠. 그때 아름다운 능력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흘리는 게 가장 좋은 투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헌금이나 구제, 선교 이것도 아름다운 흘림 아닐까요? 그죠? 아름다운 흘림으로 봅시다. 이건 뭐 하나님의 명령이기도 하지만 십일조 드리고 뭐 구제하고 우리는 선교할 때 또 굉장히 많은 시간과 물질을 투자하지 않습니까? 이런 게 또 아름다운 흘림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왜 좋은 투자냐? 일단 후손들에게 복이 임해요. 이렇게 잘 베푸는 사람들 후손들에게 복이 임하죠. 잠언 11장 24절 보니까 흩어 구제하여도 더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어떤 사람은 더럽게 가난하게 살아요. 이유가 뭐냐? 너무 아껴서 그래. 과도하게 아껴서 자기밖에 모르고 지 새끼밖에 모르고 맨날 그 꼴로 살아요. 그런데 흩어 구제해도 부하게 되는 일이 있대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들이죠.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거죠. 하나님의 압도적인 은혜로.
그러니까 삶이 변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시편 37편 25절 26절 보니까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그러니까 아름다운 흘림이 있는 백성들의 특징이 뭐냐 하면 그 자신도 버림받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그 자손이 걸식함을 본 적이 없대요. 그래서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어주고 꾸어주니까 누가 복을 받느냐? 자손이 복을 받더라. 여기도 보면은 그 자기 부모님이나 또 그 조부모님들 이렇게 잘 베푸신 분들 제가 소식을 들어보거든요. 그 별것도 아닌 인간이 되게 잘 돼요. 그 뭐라고 설명하냐면 저는 목사니까 그렇게 설명해요. 그 할아버지 잘 둬서 그렇다고, 그죠? 그 다음에 그 아버지 잘 둬서 그렇다고. 나라도 그래요. 나라도 우리끼리 먹고 살면 안 되고 이게 돕고 막 그래야 돼요. 내가 우리 교회 어떤 형제 하나를 얘기하는데 내가 볼 때 한 10년 지나고 난 다음에 우리 교회도 재벌이 하나 나올 것 같아. 분명히 그럴 가능성이 보여. 지금 볼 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누구라고 얘기하면 너무 인기가 좋아질 것 같아서 얘기를 안 할게. 되게 그럴 것 같아. 느낌이 그래. 느낌이. 그런 형제가 하나 있는데, 그죠? 그 형제한테 왜 그런 일이 벌어질까를 생각해 보니까 꿈이 인도에 인도. 그 인도 제일 그 못 사는 데 우리 가잖아요. 그죠? 거기를 건져줄 수 있는, 내가 볼 때 그 한 주 전체를 다 살릴 수 있을 만큼 부자가 될 것 같아요. 그런 것도 이제 부어주는 거죠. 또 어떤 사람은 네팔에 대한 비전이 있어요. 네팔 가면은 정말 힘든 게 도로거든요. 어떤 사람은 이게 도로 닦아주면 좋겠다고. 그죠? 우리나라 도로 닦는 거 엄청나게 잘하잖아요. 그죠? 근데 그 지금 있는 그 인도, 네팔에 있는 도로가 인도 사람이 닦아준 거예요. 그러니까 꼬불꼬불해서 막 떨어지기 직전이고. 그래서 네팔이 왜 이래? 그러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기도하더라니까 벌써부터. 그 네팔에 도로 닦아주고 길과 함께 진짜 길 대신 예수님 증거하겠다고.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 안 부어주겠어요? 그게 사명이죠. 돈 벌어서 뭐 할 거냐 그랬더니 뭐 다이아몬드 사고 뭐 좋은 차 사고, 그게 꿈이에요. 그게. 이게 꿈이지. 이런 꿈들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뭐 결혼도 잘 돼요. 결혼도. 룻과 보아스의 로맨스 보세요. 보아스가 룻을 어떻게 만났죠? 오늘 이 본문 말씀 그대로죠. 귀퉁이 있는 거 놔둬라. 그래서 이삭 줍기 하러 갔잖아요, 룻이. 그러다가 그 보아스의 밭이었고 흘림이 있는 밭, 거기에 그죠? 아름다운 여인이 오게 됐죠. 그죠? 룻과 같은 거기 메시아의 조상이 됐잖아요. 아름다움이 있는 거죠. 그래서 형제들도 보면은 돈 막 쓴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렇게 잘 베풀고 나누고 하다 보면은 뭐 알게 모르게 전부 다 이렇게 좋아하던데요, 사람들이. 그죠? 세워지고. 그거 왜 그럴까요? 그게 섬김이기 때문에 그래요.
또 그럴 때 그거 잠깐 욕하지 말고요. 아니, 뭐 나는 없는데 너는 있구나 그렇게 하는 건 그것도 바보고, 하나님 나도 저보다 더한 그 나누는 백성이 되길 원합니다. 아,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 자기에게 어때 돈이 생겼을 때 못 주더라고. 거지 근성이 몸에 배 있어가지고, 그죠? 그러니까 그 근성이 바뀌어야지. 노예 근성이 바뀌고 거지 근성이 바뀌어야지 되는 거지. 그 사람 있어도 못해요, 그런 사람은. 그러니까 지금부터 없을 때부터 하면 돼요. 없을 때 얼마나 좋아. 없으니까 줘봐야 얼마 주겠어. 그러니까 자기 삶의 패턴을 바꾸면은 이렇게 변화가 된다는 것입니다. 왜 외로운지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잘 나누십시오. 그러면은 룻도 만나고 보아스도 만나고, 그러나 늙은 남자예요. 별로 좋을 건 없지만. 예. 그 다음에 천국에 쌓는 비결이라 그랬어요. 산상수훈에 보니까 마태복음 6장 19절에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마라. 이유는 뭐냐? 거기는 좀도 있고 동록도 있고, 그러니까 썩는다는 거예요. 도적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 하느니라. 그러니까 땅에 쌓아두는 거는 어리석다 그런 얘기예요. 그 반드시 사라져요. 그런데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도 없고 동록도 없고 썩지 않고, 그 다음에 도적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사라지지 않는다. 그죠? 그리고 부연하기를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다. 그러니까 천국에 쌓아두는 인생들, 뭐 물질만 그렇겠습니까? 시간도 그렇고 모든 것들이 다 이 원칙대로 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이렇게 아름다운 흘림이 있는 인생을 사는 거예요. 그게 축복된 인생이에요. 우리 지금은 교회 그 T, BMW 이거 했더니 김한성 강도사님 그러대요. 네팔에 가서 이걸 입고 돌아다녔더니 그 오다 가다가 이렇게 일정에 한국 사람을 4번이나 만난 분들이 있대요. 아, 그렇잖아요. 뭐 카트만두 공항에서 만나고, 뭐 가면 우리 가는데 맨날 뻔하잖아요. 그죠? 타멜 거기서 뭐 밥 먹을 때 한번 만나고, 또 뭐 포카라 갈 때 비행기에서 또 한번 만나고, 또 뭐 시내 왔다 갔다 가다가 또 얼쩡거리다가 만나고, 김한성 강도사님 잠도 안 자고 돌아다니니까, 그죠? 얼쩡거리다가 또 만나고. 그랬더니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 BMW 회사에서 연수 왔냐 그러더래요. 아, 그리고 우리 뭐 백종호 집사님 가정에서는 그 아드님하고 며느님이 지금 부산에 있잖아요. 이거 어린애 거 갖다 줬더니 외국에서 사오셨냐고 그랬대. 품위가 있죠. 나는 교회 그 선교티를 그 외국에서 사왔냐고 말하는 건 처음 들었어요. 안목이 없던지 아니면 상당히 옷을 잘 만들었던지, 우리 후자를 믿죠. 옷을 참 잘 만든 것 같아요. 그죠? 예. 그런 거예요. 그냥 그런 거. 근데 BMW 뜻이 뭐예요? 자동차 이름이 아니고, 그죠? 또 BMW가 뭐예요? 버스, 메트로, 워킹 그런 게 아니고, 이게 BMW가 뭐예요? Blessing, 축복이라는 게 축복. 이게 출애굽기 19장 말씀 아니에요. 하나님 축복받은 자들이고, 축복받은 사람은 축복은 다 뭐로 연결시켜야 돼요? 사명으로, 미션. 그리고 우리의 마지막 꿈이 뭐예요? 먼저 믿는 자, 나중에 믿는 자가 다 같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worship.
그게 우리 삶이라고요. 우리 교회의 목표, 우리 삶의 목표, 신앙의 목표를 얘기하는 거죠. BMW. 그죠? 그게 목표라는 거예요. 그럼 잘 보세요. 우리가 물질도 그렇고 시간도 그렇고 축복받았잖아요. 축복은 놔두면 썩지요. 좀과 동록이 오고 도둑이 뺏어간대요. 그럼 빼앗기지 않는 방법이 뭐예요? 미션으로 다 연결시키는 거예요. 사명으로. 사명으로 다 연결시키면은 그것이 천국에 쌓이는 것이 되고 후손들에게 영광이 되고 은혜가 되고 내가 버림받지 않는 길이고 내가 룻과 같은 사람, 보아스 같은 사람의 만남의 축복이 임하게 되는 비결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모든 게 다 온다는 거죠. 이거 해야죠. 사명이라 사명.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 고린도전서 13장에 보면은 거기 사랑장인데 사랑의 속성에 대해서 뭐 4절부터 쭉 나와 있죠. 4절에 보면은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세 가지. 그리고 네 번째가 뭐냐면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저는 이 네 번째 말씀이 참 좋아요. 그죠? It does not boast. It does not boast. 그러니까 love와 boast 차이점이 있다는 거죠. 사랑과 자랑의 차이점이 있다는 거죠. 자랑은 뭐예요? 뻐기는 거. 내가 더 있어요. 돈이 더 있고 뭐 건강이 더 있고 학식이 더 있어요. 더 있는 것을 가지고 뻐기는 거. 그럼 재수 없죠. 그거 재수 없지 않아요, 그거? 잘난 척하고 뻐기는 걸 누가 좋아해요, 그거? 그래서 자랑질을 하면은 다 뺏겨버리고 정말 재수 없어요. 근데 사랑은 뭐냐? 내가 더 있는 것 때문에 기뻐하는 거예요. 기뻐하는 거 똑같은데 자랑질이 아니고 줄 수 있기 때문에 기쁜 거예요. 내가 돈이 있고 너는 돈이 없어요. 그래서 막 기쁜 거야. 왜 그러죠? 돈 없는 사람 도울 수 있기 때문에. 아, 돈으로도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게 얼마나 좋아요. 돈이 있어도 할 수 없을 때가 많잖아요. 돈이 뭐 많이 하는 거 다 하는 건 아니잖아. 근데 돈 때문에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게 얼마나 기쁜 일이에요. 학식이 있어요. 학식이 있는데 얼마나 기뻐요. 그죠? 이 학식을 나눌 수 있으니까. 어제 저녁에 어떤 미시성을 가진 박사가 하나 계셔요. 그죠? 그래서 내가 오라 그래서 왔더니 이제 어쩌다가 이렇게 우연찮게 만났어요. 어떤 빈 방에 들어갔거든요. 빈 방에 들어갔는데 갑자기 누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랬더니 자기들 방이래요. 그러니까 우리 빈 방이 아니었는데 간 거죠, 나중에. 근데 거기 왔던 사람들이 그 뭐 엄마와 딸들하고 해서 뭐 이게 좀 20대의 자매들하고 그 엄마 둘하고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앉아가지고 뭐 이것저것 먹으면서 저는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형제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좋은 얘기 좀 해주라고. 유익한 얘기 해주라고. 학식이 있거든요. 그리고 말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 형제거든요. 그랬더니 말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 사람이 이제 한나라 전공을 했는데 한나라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중국의 한나라. 한나라의 가치가 뭐냐? 이제 이렇게 설명하더라고요. 중국 사람들에게 물어봐가지고 너희의 뿌리가 어디냐 그러면 걔네들은 항상 한나라 출신이라 그래요. 그래서 자기들 글자도 한자 그러잖아요. 그죠? 한나라의 글자잖아요. 한나라. 한나라를 왜 이렇게 중요하게 여기냐? 사실은 중국 전체의 외형적인 통일을 이룬 것은 진시황이죠. 진나라. 그죠? 진나라.
근데 진나라를 치지 않고 한나라를 치는 이유가 뭐냐면 한나라 때 비로소 하나됨을 이루었대요. 에베소서 표현같이 우리가 성령 안에서 하나된 것을 힘써 지키라. 중국의 하나됨, 지금도 하나된 중국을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게 한나라 고조 유방부터 시작해서 4대 무제까지, 한무제까지 그들이 흉노족과 싸우면서 중국이 하나라는 의식을 심겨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인이라는 의식, 중국이 하나라는 의식, 그러니까 그들의 아이덴티티를 만든 게 한나라래요. 그래서 한나라가 중요하다. 그 얼마나 굉장히 많이 배운 거 아니에요? 지금도 중국의 시진핑이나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쭉. 그리고 뭐 항공사에도 타이완, 홍콩 뭐 이런 데도 타이완 차이나로 표시하라 그러잖아요. 차이나에 있는 나라들. 그런 뿌리가 되는 게 어디냐? 그게 한 고조 유방부터 시작해서 한무제까지 그 4대에 걸쳐서 그 토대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유익한 거예요. 중국을 이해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앉아있던 사람들이 다 끄떡끄떡하면서 많이 배웠다. 그러고 있었어요. 이게 지식의 능력이에요. 지식 있으면 뭐 할 거예요? 잘난 척하는 게 아니라 그런 것들을 나누는 걸 통해서 풍성해지는 거죠. 젊은 사람들 그런 자극을 받으면 이제 공부할 때 얼마나 또 깊어지겠어요. 건강도 마찬가지죠. 내가 건강해서 기쁜 거예요. 왜냐하면 약한 사람 많이 있는데 섬기고 도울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젊은 사람들 많잖아요. 젊어서 좋은 거예요. 왜 좋죠? 젊은 사람은 활력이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 수련회 같은 데 가져가지고 교회를 활력 있게 만들고 그저 즐겁게 만들고 힘차게 만들어 줄 거야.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기여할 것인가, 내가 무엇을 흘릴 것인가, 무엇이 내 인생의 아름다운 흘림이 될 것인가를 생각하면 전체도 풍성해지고 본인도 풍성해지고 자손만대까지 풍성해지고 장차 갈 천국에서도 부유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이번 우리 전교의 수련회에서는 이런 아름다운 흘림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기회 놓치지 말고 풍성함을 누릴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부족함, 약함, 이것도 능력이에요. 거기서 금이 간 항아리 같이 흘릴 수 있고 나눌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아름다움을 누릴 수 있는 믿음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모두 자리 세나겠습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찬양하겠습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네.